자료 요구에 대해서 후보자가 잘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늘 나왔습니다. 늘 모든 정권에서 나왔고 저도 그 자료 못 받은 것에 대해서 어떤 청문회에 들어가든 저도 의정활동 오 년째인데 지속적으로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줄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넘어갔던 기억이 있는 것이고요. 지금도 그 비슷한 류인 것 같습니다. 어저께도 우리 존경하는 최현을 의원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국민의힘에서 요구한 자료들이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게 어 뭐 후보자 자녀의 성적표, 학생 기록부, 전 배우자의 출입국 기록, 외환신고 필증 이런 거 달라 하니까 당연히 못 주는 거죠. 전 배우자한테 어디 나갔다 왔냐, 해외 어디 갔다 왔냐 그걸 어떻게 물어봅니까? 그 내용을 어떻게 대답하라는 겁니까? 그거를 퍼센테이지에 넣으니까 마치 많은 자료를 안 준 것 같지만 줄 수 있는 자료는 다 줬고 본인이 동의했다는 얘기를 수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줄 수 없는 자료들 가지고 퍼센테이지 넣어가지고 마치 김민석 후보자가 자료를 안 주고 있다라는 형태로 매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고요. 충분히 필요한 내용들은 추가적으로 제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육억 원에 대한 용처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그 연도별로 추징금 납부하신 현황을 우리가 전체 의원실에서 다 받지 않았습니까? 이 자료를 토대로 우리가 피피티도 만들고 어떻게 납부됐고 몇 년도에 납부됐는지 다 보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토대로 육억이 어디서 났냐라고 질문하신 거 아닙니까? 몇 년도에 뭐가 들어왔고 그리고 후보자가 밝힌 것처럼 세비에서 절반 이상씩 절반씩은 같이 납부했다라고 하면 대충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충분히 소명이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익에 대해서는 이미 상당했던 그 조의금 그리고 출판기념회에서 받았던 그 비용들로 충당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무슨 더 현금이니까 더 다른 소명이 필요하다. 현금이니까 어떤 소, 자료를 소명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거부터 이해할 수가 없다. 이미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자료를 가지고 숨기려고 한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 정치적인 말씀을 하나 하시니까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현금 육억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국민들에게 선입견을 주는 방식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페이스북 게시글도 열한 차례 쓰셨어요. 그리고 육억이라고 하는 것을 장롱 안에 넣어놨다라고 하는 부-, 부분들은 페이스, 그 유튜브의 제목에도 박아놨고 썸네일에도 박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제목에도 박아놨잖아요. 그 사람들이 보면 무슨 판단을 하겠습니까? 어떤 거짓말이라도 충분히 자주 반복되면 사람들은 결국 그것을 믿게 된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나치가 선전 선동할 때 핵심적으로 쓰는 선동 전략입니다. 의미 없는 금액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그것이 사실인 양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 나치랑 다를 바 없습니다. 이제 해명이 충분히 됐으면 그 부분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보는 것이고,
네. 자, 제, 예?
자료에 대해서
말씀하실 거 있습니까?
아, 말씀 안 드려도 되면 말씀 안 드리고요.
말씀하시죠. 예.
말씀드릴까요?
뭐, 아니, 관련해서 말씀하실 사항이 있으면 말씀하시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제가 아는 한 어떠한 청문회 관련 규정에도 청문회에서 특정 정당의 의원들이 요구하는 자료의 몇 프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비율 규정은 없습니다.
예.
그 질적 규정만 있을 뿐입니다. 어떠어떠한 자료는 제출할 수 있고 어떠어떠한 자료는 제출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적 규정을 충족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요구됐다고 해서 그것을 비율을 갖고 말씀하시는 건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렸듯이 질적 규정에 충족하는 부분은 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 청문회에서 똑같은 질문이 반복되는 것 같아서 어, 불필요하다고 생각되지만 제가 추가적 동의를 할 수 있는 부분을 제공할 용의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다만 저는 어제 어, 청문회가 끝나고 사실은 돌아가서 쭉 이렇게 보도된 것들을 보면서 상당한 낭패감 내지는 회의에 빠지게 됐습니다. 아까 아, 했던 의원님께서 아, 상식적으로 이 정도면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것인데 납득이 안 되는 것에 대한 낭패감을 가졌다는 저의 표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셨지만 사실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에 관련해서 또 우리 주진 의원님께 대해서는 사과할 용의가 있냐고 질문 주셔서 사과할 용의가 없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적어도 여기서 다 확인된 가운데 다른 내용들은 추가적 자료 제출에 의해서 인정하신다 하더라도 현금 육억을 장롱에 쌓아놓고 있었다 하는 부분은 아니다 하는 것이 이미 누차례 저 여기서 확인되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사자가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고 관련된 게시글을 내려주시고 그것을 해당 정당의 현수막에서 철거해 줄 것을 직접 요청하시거나 또는 적어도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 당사자가 어려우면 간사님이라든가 참여위원들의 결의로 그를 당에 요청해 주셔야 저도 그것을 일정한 이해 위에서 이것을 전개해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최소한의 어떤 도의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을 꼭 해주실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런 것을 지켜보면서, 지켜보면서 제가 추가적인 자료 제공 여부는 판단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위원장으로서
위원님.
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성정 전용기입니다. 정책 질의 좀 하고 싶은데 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었어요. 출판기념회를 검은돈 거래 장소로 국민의힘 의원님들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치 신인들이나 뭐 장관 출신들도 출판기념회 하세요. 그렇게 본인을 알리는 장소로 쓰시는데 단순히 저세 출판을 축하하기 위하여 의례적인 범위 안에서 제공하는 축하 금품에 대해서는 정치자금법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다는 게 선관위 해석입니다. 이거 검은돈 이렇게 거래 장소로 볼 거면 국민의힘은 출판기념회 한 사람들 어떻게 할 겁니까? 그 사람들 다 사직시킬 겁니까? 존경하는 이종배 위원장님, 출판기념회, 이종배 국회의원 출판기념회 치니까 본인은 하지 않으셨는데 김동원 출판기념회에 축하 영상 보내주셨더라고요. 그 검은 돈 거래하는 장소에 축하 왜 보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의원들은 의례, 의례적으로 하는 거예요. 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의례적으로 하는 건데 그걸 굳이 아, 저 사람 잘못됐으니까 잘못되게 만들어 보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것이고, 정치 신인들이나 뭐 장관 출신도 정치 신인으로 볼 수 없는데 출판기념을 왜 하냐. 검사 생활 잘 하다가 돈 많이 벌고 뭐 용산 한번 갔다가 갑자기 공천 받는 사람들은 본인 알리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안 급할 겁니다. 그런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런 정치 현실을 무마하고 나는 배지 달았으니까 다른 사람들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출판 기념회 하지 말라고 하고 그거는 검은 돈의 거래 장소다라고 규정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고, 대한민국 민주주의 내에서 자신을 알리고자 하는 행위에 대한 어, 그런 굉장한 민폐를 끼치고 있다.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사 영역이다. 이미 그 육억 원에 대해서는 소명 다 됐고 추징금 냈고 자기 세비 털어가지고 돈 내고 한 거 다 규명됐다고 얘기했고 심지어 그 책에도 자료에도 다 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디에서 받아왔는지 출처에 대한 얘기를 했고 증여세 냈다고 했는데 수사받아갖고 다시 한번 증명해라. 아직도 윤석열 검찰 정권이라고 생각합니까? 마음에 안 들면 고발하고 수사해가지고 나올 때까지 털고 주변 사람 털고 옆에 뭐 강모 위원장 얘기하시는데 지인들 괴롭히는 거 유명한 게 정치 검찰의 특성 아닙니까? 배우자 털고 자녀 털고 친인척 털고 지인 털고 기본적으로 전 배우자 뭐 증인 신청할 때까지만 해도 설마 사람들이 그렇게 하겠느냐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걸로 봤고 지금까지 자료 요청하는 게 아들 돈 어디서 나왔냐라고 하는 소설 쓰고 있고 이런 식으로 청문회 진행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젠 좀 상식선에서 검증을 하고 자료 안 주신 거는 달라고 하는 거 저 동의합니다. 그렇게 검증해야죠. 근데 억측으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 그런 방식으로 국민 앞에 서 있을 자신이 있으신 다시 한번 묻고 싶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 얘기한 겁니다. 후보자께서는 비슷한 생각을 안 가지시더라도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책 질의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는 황금 티켓 증후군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순수과학은 돈이 안 된다는 이유로 전부 의대 가려고 하는 그런 문화, 사실상 그게 우리나라가 그렇게 돼버렸죠. 실제로 이 문제는 굉장히 많은 곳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본인의 재능이나 흥미와는 무관한 공부를 하고 똑같은 스펙을 쌓아서 취업을 준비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회는 다양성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뭐 조금 전에 존경하는 한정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출생 문제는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결혼을 늦게 하니까 그런 생각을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가 아이를 안 낳는 이유는 내 생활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이를 어떻게 낳겠느냐라고 하는 이 당연한 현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황금 티켓 증후군이라고 하는 어, 보도도 많이 나왔는데요. 해당 보도를 제가 보내봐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이런 문화가 지속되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는 그런 상황에 이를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교육, 노동시장, 사회 구조 속에서는 어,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사실상 정부 차원에서 모든 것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제기인데 사실 이것은 저는 전용기 의원님께 자료도 받고 싶고 아이디어도 좀 받고 싶습니다. 이게 제가 비교적 여러 가지 정책 사안에 대해서 생각도 좀 하고 미리미리도 고민해보는 편인데 이거 사실 뾰족한 탁 화두가 잘 안 떠올라서 좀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무한 경쟁의 루트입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중고등학교 때도 내 친구보다 일 점이라도 높아야 내가 좋은 대학 가고 그리고 의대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미래가 걸린 학문에 대해서는 등한시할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먼저 해결돼야 된다고 보니까 서로 간에 공격하고 내 생각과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지 하려 않고 이 부분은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육과도 연결이 돼 있다고 보는 건데 생존 경쟁을 위해서 경쟁하고 나기, 나고 하니까 무기력해지고 출산을, 출생을 기피하고 이런 문제는 사실 유기적인 문제다. 세계적으로 K-드라마, K-팝, K-문화 쇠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이 한계에 다다랐다. 지금은 최고의 상황 같지만 그 부분은 망가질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했는데 노력을 해주시겠느냐 이런 부분을 사실 묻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건 뭐 의지는 확실합니다. 근데 결국 정책이 이제 방향과 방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일단 저도 이렇게 좀 정책이라는 게 윤곽이 좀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데 이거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어차피 후보자께서 의지만 보이시면 만약에 총리가 되신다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예.
이걸 한번 그 총리실에서 우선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티에프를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하고 우리 의원님도 참여하시는 방식으로 해서 관련 전문가와 우리 저 공직자들을 모아서 한번 하고 저도 그때 같이 한번 토론을 해서 저 이런 어, 새로운 이슈를 한 두어 번 정도씩 한번 돌려서 토론해 보는 걸 저는 아주 즐기니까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세대 간의 이해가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세대 간의 생각이 다른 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다섯 살만 차이 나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건데 어, 정말 지엽적이지만 한 가지만 못 주고 싶은데 지금 그 국제질병분류 정신질환 코드에 게임 이용 장애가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시월 되면은 한국도 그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데 게임이 사실상 그 중독의 그 마약같이 분류가 돼서는 되겠느냐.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문화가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 질병 분류 코드에 게임 이용 장애가 등재가 되고 한국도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냥 갑작스럽게 자기가 중독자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충분히 저도 지금 사실 퇴근하면 집에 가서 머리 풀 때 게임하고 하거든요. 문화가 다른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제대로 챙겨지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생각이 다르다는 것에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황금집게 증후군 뿐만 아니고 뭐 게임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세대 간의 불평등 내용, 어, 정말로 젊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총리실 차원에서 직접적으로 좀 챙겨봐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게임과 관련된 그 국제질병분류 코드 말씀하셨는데 저는 굉장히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게임에 대한 인식도 바뀌어야 되고 또 게임을 그런 어떤 정신 또는 사회학적 측면에서 바라볼 뿐만 아니라 산업적 경제적 측면에서의 의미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그것과 관련해서도 있는 그대로도 보고 긍정적으로도 보고 또 문제점도 보는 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와 관련해서 일종의 이런 문제 등등을 다루는 기존에는 아, 각종 위원회라든가 이런 것이 있는데 일종의 신속 미니 정책 티에프를 좀 많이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안들을 신속하게 논의하고 신속하게 정리할 걸 정리해서 어떤 부분은 당정협의로 넘기고 어떤 부분은 정부에서 고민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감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번에 어, 특별히 인청에서 여야 의원님들이 다 정책 질의를 해주신 분들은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다. 아주 속도감 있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고로 그 출입국 자료는 제출됐다고 지금 제가 확인했습니다.